아이, 준표형, 이건 또 무슨 얘기야? 우리 인교 누나가 그냥 똑소리 나게 그냥 얘기하는데 내가 그거 듣고 내가 무슨 얘기인가 하고 싹 들어봤더니, 야, 형님이 또 진짜 구라치다 걸린 거야, 인교 누나한테. 인교 누나가 다 깐 거 아니야. 까봐라 그래서. 우리 인교 누나가 까달라니까 까겠습니다 하면서 그냥, 아, 이 형은 참 님이, 준표형, 어? 태균이 형이랑 뭐 문자 주고받은 것도 없다면서. 근데 thank you 나온 거야? Thank you! 이 형은 참 님이, 어? 또 그냥 물어보니까, 어유, 리병 사장은 뭐 건강하게 잘 있나? 아, 이 형은 참 님이, 어? 아니, 어떻게 님이, 그 나중에는 하는 말이 뭐야? 어? 범죄 저지른 거 있으면 내놓으라고? 뭐 범죄 저지른 거 있냐고? 아, 이 형은 참 님이. 준표형, 끈 떨어졌어. 인교 누나한테 존나게 씹혔단 얘기야. 아, 님이 조다도 아니고. 준표형, 이제 나락 간 거야, 세호정처럼. 아, 준표형.
홍준표가 이야기했습니다. 나하고 명태균이 대화 나눈 거라도 있어? 있으면 꽈봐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명태균과 홍준표가 대화 나눈 카톡을 깝니다. 2021년 12월 5일 생신 축하드립니다 라고 명태균이 이야기하니까 홍준표가 thank you라고 넣었습니다. 그리고 23년 7월 무덥고 습한 날씨 건강 조심하세요 라고 하니까 홍준표 명사장 요즘 어떻게 지내나 라고 하니까 명태균 건강 잘 챙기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수없이 많은 증거가 나왔는데요. 요 증거가 나오자 홍준표가 이야기합니다. 범죄 저지른 거 있으면 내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준표형, 늘어져! 어, 씨발, 님이.